앵그리 헬짬뽕.
음.
헬. 어?
맵구나.
어 이거야 먹고 나면 땀이 확 나. 몸에서 노폐물이 다 빠져나가는 거야. 요거는 육백 씨씨 하나 넣고 여기다가 제일 먼저 플레이크 반만 넣어야 돼.
응?
왜냐면 짬뽕을 만들기 위해서. 그럼 이제 이게 여기에 이제 신의 한 수는 비빔장이에요.
어.
이거를 반 숟가락 정도. 물이 팔팔 끓으면 라면을 넣어요. 새우 두 마리. 이거 저 조개 안에 들어있는 거. 이거 뭐지?
그게 뭐예요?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양파.
아, 양파. 또 마늘.
마늘.
자, 이것도 다 이거는 굉장히 어, 그렇게 어려운 요리가 아니에요. 비주얼, 비주얼.
와, 색깔 봐, 진짜.
이걸 가지고 이제 라면 넣으면 돼. 치킨 퐁당면이에요. 아주 간단한 레시피예요.
어.
이건 이제 육백 씨씨. 이제 플레이크 넣어주고 스프를 반만 딱 넣어. 이 치킨을 언제 넣느냐? 라면을 넣어가지고 삼분의 이 정도 됐을 때 물이 끓잖아요.
네. 네. 네.
면을 이제 넣어주는 거죠. 여기다가 조금 깊은 맛을 주기 위해서 다진 마늘, 퐁당, 퐁당,
퐁당. 퐁당. 약간 싱거울 것 같은데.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laughs> 야, 잠깐 찍었어? 왜 이렇게 오래 찍어? 이렇게 오래 찍는 처음 봤네. 냉동실 구석에 있는 황태채 있죠? 황태채. 예?
근데 채요? 네.
예, 황태채. 이걸 뜯어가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비벼줘가지고 나중에 고명으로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아, 라면 하나에 그래도 십 분씩 끓이네. 그 다음에 씌워가지고 멘, 멘트하고 이렇게. 아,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여기다가 오이채, 황태 올려주고, 자, 여기다가 음.
이거 쌈무.
오이는 항상 가족끼리 상의하세요. 의외로 오이를 못 먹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우리 집에. 크림 파스타 라면. 아주 그 간단하고 쉬워요. 이렇게 끓여요. 여기다가 이 뭐예요?
브로콜리. 양송이 버섯, 마늘.
마늘.
네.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명란젓. 여기다가 조금 스프를 조금 넣어주면 칼칼한 맛이 좀 살아나요. 라면 투하. 라면 투하. 오케이.
아, 맛있겠다.
꼬꼬 계란탕면.
음, 제가 꼬꼬면 진짜 좋아했는데.
이게 라면 끓일 때 물을 다 넣지 마.
다 넣지 말라고요, 처음에?
어, 어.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가지고 이제 아니야, 장난질 해야 돼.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아니, 간을 맞춘다고 이렇게 먹으면서 조금 요만큼 남겨놓는 거야.
아. 음.
아, 이거 삼분의 일만 넣어줘야 돼. 그럼 이제 여기다가 라면을 넣어요. 이 라면을 넣으면은 새우 젓갈로 간을 봐요.
아.
새우 젓갈로. 파에서 약간 나오는 맛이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숙주나물을 많이 올릴 필요 없어.
네. 네.
계란은 나중에 쫙 뿌리는 거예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위에다 쫙. 그래야지 색감이 살아있어요. 이 닭 가슴살.
어, 먹어봐도 돼요?
자, 해보세요.
어, 먹었어. <laughs> 네.